로마가 지중해를 안방처럼 휘저으며 세계를 정복하던 시절, 딱 하나 못한 게 있습니다. 그건 바로 파르티아 정복. 아니, 저 멀리 유럽 서쪽 끝 브리튼섬까지 쳐들어간 사람들이 왜 이란 고원 하나 제대로 못 먹었을까요? 그 이유는 이 두 제국의 역사적 전투 카르헤에서 시작됩니다. 시간을 되감아 기원전 1세기. 이때 로마는 한니발 잡고 카르타고 없애고 그리스는 물론 사실상 이집트까지 영향권에 두고 있었죠. 지중해는 거의 로마 바다 됐단 얘기죠. 근데 여기서 멈출 리 없잖아요? 애초에 로마는 오래전부터 동방세계에 관심을 가져왔어요. 헬레니즘 지역과의 교류, 셀레우코스 왕조와의 갈등, 그리고 동방무역로에 대한 탐욕까지. 이미 분위기는 언젠간 동쪽으로 간다였던 거죠. 그 야욕이 본격적으로 터진 게 바로 이 시점. 율리우스 카이사르랑 폼페이우스와 삼두 정치를 했던 부자 중의 부자, 크라수스를 통해서입니다. 이 양반, 명성과 돈, 정치적 영향력, 이 세 가지를 한 번에 잡고 싶었던 거죠. 카이사르와 폼페이우스에 비해 전쟁 영웅 이미지가 약하다고 느낀 크라수스는 파르티아 정벌을 통해 명예와 정치적 입지를 다질 기회를 노렸던 거죠. 파르티아는 동방무역과 전리품이 풍부한 땅으로 여겨졌기 때문에 전쟁은 그의 욕망을 충족시킬 완벽한 무대였죠. 그리고 결과요? 카르헤 전투에서 로마군이 처참히 깨집니다. 파르티아의 궁기병과 카타프락토이한테 탈탈 털려요. 여기서 잠깐, 파르티아가 어떤 나라인지도 짚고 가야겠죠? 당시 파르티아는 오늘날 이란과 그 주변 지역을 지배하던 제국으로 기원전 3세기 후반 셀레우코스 제국의 붕괴 이후 중앙아시아의 유목민족이 세운 혼합형 국가였어요. 수도는 크테시폰이었고 동쪽으론 아프가니스탄, 서쪽으론 유프라테스 강을 넘나드는 넓은 영토를 가진 제국이었죠. 특히 실크로드의 서쪽 관문을 장악하고 있어서 중국과 로마를 잇는 중개무역으로 막대한 부를 축적했어요. 이 돈으로 귀족들은 중장기병과 궁기병을 장비시키고 훈련시키는데 아낌없이 투자했고, 덕분에 파르티아는 전통적인 유목민족 특유의 기동력에 경제력까지 갖춘 무서운 상대였던 거예요. 자, 이 두 제국 카르헤에서 본격적으로 맞붙습니다. 시작은 꽤 감동적이에요. 크라수스가 아들 푸블리우스의 격려를 받고 전쟁터로 나서요. 이제는 나도 뭔가 해보겠다. 근데 문제는 그는 전혀 준비가 안 돼 있었죠. 크라수스는 처음에 양쪽 날개에 기병을 배치한 긴 전열로 싸움을 준비해요. 포위는 안 당하겠다, 이 생각이었겠죠. 근데 갑자기 전략을 바꿔서 사방방어가 가능한 사각형 진영으로 전진합니다. 아마 이때부터였을 거예요. 시나리오가 슬슬 비극으로 넘어가기 시작한 게. 전장의 하이라이트는 북소리와 종소리로 시작돼요. 이건 파르티아판 사운드 연출인 거죠. 수레나는 중무장 기병 카타프락토스를 앞에 세우고 그 뒤에 기마궁병을 두고 돌격 명령을 내려요. 그런데 돌격 직전 파르티아 장군이 명령합니다. 야, 외투 벗어. 무슨 퍼포먼스냐고요? 상대방 혼쭐내는 심리전이었어요. 철갑옷 반짝이자 로마 애들 정신 번쩍 들죠. 여기서 카타프락토스란 전신을 철갑으로 감싼 중장갑 기병으로 말과 기수가 모두 방어 장비를 착용한 그야말로 철인 전사.
하지만 로마군도 그냥 당하고만 있진 않았습니다. 훈련은 받았거든요. 방패 꽉 잠그고 맞설 준비를 해요. 그런데 여기서 수레나의 두 번째 수가 나옵니다. 기병을 빠르게 이동시켜 로마 진영 측면을 감싸기 시작해요. 양념치기 시작한 거죠. 그리고 기마궁병들이 테두리 돌아서 사방에서 화살을 쏘기 시작합니다. 여기서 카타프락토스는 잠깐 멈추고 재정비. 로마의 경보병이 측면을 뚫으려 했지만 웬걸? 파르티아 궁병의 화살 맛보고 쫓겨 들어옵니다. 분위기 점점 안 좋아져요. 결국 로마군은 완전히 고립. 그래서 여기서 등장하는 게 로마군의 그 유명한 테스투도 방진. 다들 방패 들고 거북이처럼 모여서 방어하죠. 근데 여기서 또 반전. 파르티아군의 화살이 평범한 화살이 아니었어요. 복합궁으로 쏜 화살, 그것도 갈고리 화살이에요. 방패도 뚫고 갑옷도 뚫고 들어가요. 로마군은 점점 쓰러지기 시작합니다. 근데 여기서 크라수스는 희망을 갖고 때를 기다리죠. 저놈들 화살 다 떨어지면 어쩔 수 없이 싸우거나 철수하겠지? 아니에요. 수레나의 진짜 전략이 나옵니다. 기마궁병 뒤에 낙타 1000마리, 전부 보급용. 화살을 무한 공급하는 이동무기 창고. 궁병들은 번갈아가며 보급받고, 그러니까 화살 세례는 끝이 없어요. 그야말로 무한탄창. 여기서 크라수스는 아들이 전방에서 점점 더 깊이 고립되어 가고 있다는 걸 감지합니다. 이대로 두면 푸블리우스는 전멸할 수도 있다는 불안감이 커지죠. 어떻게든 결단을 내려야 했어요. 아들을 구하러 전진하느냐, 아니면 퇴각하느냐. 그는 아들을 택합니다. 그리고 4,000명의 병력을 푸블리우스에게 줘서 돌파 명령을 내리죠. 처음엔 성공적이었어요. 파르티아 기마병들을 밀어내고 푸블리우스는 기세를 몰아 추격합니다. 근데 그건 함정이었죠. 적은 도망치는 척하면서 푸블리우스를 카타프락토스 예비대 쪽으로 유인해요. 동시에 궁병들은 방향을 바꿔 공격을 퍼붓습니다. 바로 이게 전설의 전술, 파르티안 샷. 활을 쏘면서 말 달리던 방향과 반대로 몸을 틀어 뒤쪽을 향해 쏘는 고난이도 궁술이죠. 파르티아 기병의 상징 같은 전술이죠. 그야말로 로마군은 샌드위치. 푸블리우스 부대는 우수수 쓰러지고 언덕으로 도망쳐 마지막 저항을 준비합니다. 그리고 푸블리우스는 병사에게 자기를 죽이라고 명령하죠. 그게 마지막이었습니다. 크라수스는 본대에서 이걸 보고 있어요. 아들을 버리고 퇴각할까? 아니면 전군을 위험에 빠뜨릴까? 그는 아들을 택했지만 얼마 지나지 않아 적이 먼지 속에서 창 하나가 보이더니 푸블리우스의 머리가 꽂힌 채 등장합니다. 이건 진짜 로마군의 멘탈을 산산조각 내죠. 사기 완전 붕괴. 그 다음은 익숙한 레시피 반복이에요. 카타프락토스 돌격으로 로마 진영 압축시킨 다음 궁병이 사방에서 화살 세례. 이게 해질 때까지 반복돼요. 로마군은 말 그대로 피가 말라갑니다. 밤이 되자 파르티아군은 야영하고 잠시 철수. 전투에 나선 로마군 42,000명 중 살아남은 사람은 고작 2만 명. 그것도 절반은 중상자. 크라수스는 이제 완전 무기력 상태고 생존한 두 명의 지휘관 카시우스와 옥타비우스가 병사들을 데리고 카레의 마을로 퇴각합니다.
이때 걷지 못하는 부상병들은 그냥 버려져요. 가는 길에도 공황 상태에 빠지고 전투 대형 짰다 풀었다 반복합니다. 간신히 카르헤에 도착했을 때 남은 병력은 15,000명. 다음날 아침 파르티아군은 뒤에 남아있던 부상병들까지 처리하고 크라수스를 추격합니다. 결국 크라수스는 언덕지대로 도망갔지만 가짜 평화협상에 속아 결국 수치스럽게 살해당합니다. 로마 3대 정치 중 한 명이 이렇게 허망하게 퇴장하고 그 충격은 로마 정치판을 흔들죠. 이후에도 로마는 파르티아에 복수하겠다고 수차례 침공을 시도합니다. 트라야누스는 114년에 파르티아로 진격해 아르메니아와 메소포타미아를 병합하고 크테시폰까지 실제 점령하기도 해요. 하지만 후계자 하드리아누스는 바로 손절. 이건 못 버틴다 싶었는지 즉위 1년 만에 패스 선언하고 동방에서 철수합니다. 그러는 사이 파르티아는 가만히 있지 않았죠. 로마가 철수한 그 틈을 타 반격에 나서 메소포타미아를 되찾고 시리아 국경까지 밀고 올라옵니다. 한때는 안티오크 근처까지 위협하며 로마를 긴장시켰죠. 얘네 그냥 수비만 하는 애들 아니었어? 하고 로마 입장에서도 깜짝 놀랄 반격이었죠. 3세기에 접어들며 상황은 한층 심각해집니다. 파르티아는 몰락하고 대신 훨씬 더 조직화된 중앙집권 국가, 사산 왕조가 등장하죠. 이제는 귀족연합체가 아닌 황제가 직접 통치하는 강력한 제국이 된 거죠. 로마 역시 가만히 있지 않았죠. 193년부터 235년까지 세베루스부터 알렉산더 세베루스에 이르기까지 동방 원정을 반복했지만 결과는 매번 소모전, 크테시폰을 점령했다 싶으면 곧 사산의 반격, 또 반격. 로마는 정복과 철수를 끝없이 반복하는 무한루프에 빠지고 맙니다. 결정타는 바로 260년 에데사 전투에서 로마 황제 발레리아누스가 사산 왕조 샤푸르 1세에게 생포됩니다. 로마 역사상 현직 황제가 적국의 포로가 된 건 이때가 처음이었죠. 샤푸르는 발레리아누스를 굴욕적으로 대우했고 죽은 뒤엔 가죽을 벗겨 박제했다는 무시무시한 전설까지 전해집니다. 이쯤 되면 로마도 이건 진짜 아니구나 싶었는지 동방 정복은 사실상 손을 떼고 방어 전략으로 돌아서게 됩니다. 이후에도 로마는 몇 차례 복수전을 시도했지만 내부 반란과 북방 민족의 침입까지 겹치며 점점 체력이 고갈돼 갑니다. 반면 사산 왕조는 굳건히 버티며 이후로도 수세기 동안 로마를 끊임없이 압박하죠. 결국 로마에겐 사산이 동방 최종 보스처럼 끝까지 부담스러운 존재로 남게 됩니다.